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공유했던 오배당 픽이 아주 깔끔하게 적중이 돼서 기분이 좋다. 어, 오늘 또 내가 찍은 종이 두 장 올릴 텐데 일요일은 별다른 분석 없이 어, 내가 찍은 것만 올리는 날이니까 이해해 주길 바래. 그럼 좋아요 눌러주고 아주 짧게 코멘트만 하자면 어, 케이투 리그 충북 청주 대 경남은 충북 청주가 지난 충남 아산한테 역전패를 쳐당하면서 이제 슬슬 좀 하락세가 타는 느낌을 받았다. 경남이 어, 상대 전적에서도 일 승 일 무로 우위에 있고 어, 선수단 퀄리티도 경남이 더 좋기에 이 경기는 어, 경남 역배를 받은 게 조금 의외였는데 어, 경남 뿌렌으로 그래서 안전하게 가봤다. 안산 대 김천은 어제 부산이 이겼기에 김천도 지금 무조건 이겨야 하는 상황이고 안산 버러지들은 전혀 기대가 되지 않지. 어, 김천이 물론 원정 징크스가 있긴 하지만 지금 안산 상대로 상대 전적에서 오 연승 중이고 리그에서도 삼 연승으로 흐름을 탄 상태여서 이건 김천 승 그냥 가보았다. 어, 그리고 아약스와 리옹, 이건 비슷한 느낌의 두 팀인데 지금 명문팀답지 않게 리그에서 성적이 개차반이지. 이쯤에서 진짜 치고 올라갈 타이밍이라 보는데 어, 공교롭게도 이번에 상대하는 팀이 각각 리그에서 또 꼴찌팀을 이번에 상대하니까 이번에는 정말 이기리라 생각을 해서 아약스 승하고 리옹 승 이렇게 나눠서 찢어서 가보도록 했다. 그리고 지로나 대 알메리아, 어, 지로나가 이번 경기 잡으면은 레알하고 다시 승점이 같아지지. 어제 레알이 무승부를 해서. 그래서 어, 알메리아 같은 팀 정도는 홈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. 왜냐면 알메리아가 지금 공수에서 핵심 선수들이 이번에 결장을 해. 그러기에 어, 지로나 또 홈이니까 그래서 지로나 승 가봤다. 어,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삼 회차 일요일 경기 내가 찍은 거 아주 간단하게 코멘트 해봤는데 어, 종이 두 장 올리는 거 잘 참고해서 어, 건승하길 바란다. 그럼 우리 이 연승 하도록 하고 나는 다음 회차 분석 영상 때 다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 친구들아. 안녕.